안녕하세요 여러분, 강남바둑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이제 접바둑에 관련된 정석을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. 보통 이제 접바둑이다, 특히 4점 접바둑 이상이다 하면은 이렇게 한 칸 띄웠을 때 백이 날일자로 달리고요. 이런 식의 이제 보편적인 진행을 많이 둡니다. 하지만 이 공격적인 상수들 이런 데 이제 바짝 다가서는데요. 이게 날일자로 두지 않은 것을 확실히 응징하겠다 이것이죠. 그러면 이제 이때부터 머리가 아파오기 시작하는데요. 이게 또 인공지능 돌려보면은 이렇게 뭐 붙이고 뭐 협공을 하라고 이렇게 나오지만 이게 접바둑에서 이게 가능한 일입니까? 내 돌이 당장 약한데 얘가 이제 다 죽기 일보 직전이죠. 이건 어디까지나 이제 인공지능들이나 두는 거고, 여기서 어떻게 두어야 되느냐, 이것을 이제 알아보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백이 바짝 다가선 수의 의도는 두 점을 공격하겠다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서 막 이런 식으로 하고 뭐 귀를 지키려고 하면은 백이 두 칸 벌리는 거죠. 그리고 나중에 여기도 또 이제 백이 들어가면은 이게 무지하게 골치 아파집니다. 이게 뭐 당하다 보면은 진짜 한 10집밖에 안 나고요. 자칫 잘못하다 이제 수가 나가지고 귀에 백 그냥 살려주게 되죠. 자, 그래서 여기서 이제 많은 하수분들이 두시는 응수가 뭐냐면은 가까이 오니까 막 집을 지키겠다 이런 식으로 두시는 분들도 계시고요. 그렇죠? 요거 많이 나오는 패턴이죠. 그래서 나중에 이제 백이 퐁당 들어가면은 여기도 응수 이제 잘못해가지고 난리 납니다. 뭐 이음에 이렇게 넘어가가지고. 그리고 안정적으로 이제 두는 건 이렇게 두는 건데, 뭐 여기서 백이 날일자를 두고 벌리면은 뭐 나도 협공을 하겠다. 예, 이 정도는 내가 이제 손해를 보겠다 이건데, 이렇게 두면은 이제 백이 벌리고요. 흑이 이걸 붙였을 때 백이 안 받는 거죠. 왜냐면은 이왕 흑이 튼튼하니까 어차피 뭐 백이 달릴 수도 있고요. 옆에서 그냥 먼저 벌릴 수도 있고, 이렇게 되면은 흑이 뭐 지킨다고 했을 때 여기 입구자로 둔 수가 이제 말도 안 되는 수입니다. 그래서 백이 바짝 다가왔을 때요, 흑의 입장에서는 정말 제대로 된 응수를 해야 되는데요. 그런 수는 어떤 것일까요? 일단 바짝 다가왔으니까 공격을 해야 됩니다. 어쨌든 흑의 입장에서는 여기서 막 이런 식으로 진짜 귀를 지키려고 하는 거, 이런 분들 가끔 계신데, 아까 보여드렸던 거와 마찬가지로 흑집이 좀 생기긴 했지만 너무나 뭐라고 해야 되냐, 악수를 많이 둬서 주변 백돌이 튼튼합니다.
그래서 이제 흑은 아주 시원하게 두 칸 역공을 해야 되는데요. 이렇게 백이 뛰면은 한 칸 뛰어서 나갑니다. 그리고 여기서 백이 이런 식으로 두 명 붙여가지고요. 뭐 이렇게 두는데요. 이거는 일단 패는 납니다만 백에게 패감이 없습니다. 뭐 그냥 흑이 끊고 따내버리면 패감이 없죠. 그리고 백의 귀 쪽에서 끊는 건 단수치고 나가고 따내고요. 붙이고 단수치고 이렇게 막아야 되는데, 이때 얼핏 봐서는 흑이 잡힌 것 같아 보이지만 먹여치고요. 따낼 때 또 단수치고 이을 때 단수치고 이을 때 틀어막아서 이게 백돌이 전부 잡히게 됩니다. 그리고 이렇게 씌우면은요, 뭐 날일자 정도로 받아주면 되는 거고요. 백이 이런 식으로 붙이면은 그냥 다 받아주면 됩니다. 이게 보통 이제 반대쪽에 흑돌이 있기 때문에 너무 악수여서 백이 두기가 힘듭니다. 뭐 이거 하나 정도 해두는 건 이제 둘 수 있는데요. 그러고 나서 백이 뭐 이렇게 달리면은 흑은 3-3을 지켜가지고요. 일단 이 돌을 안정을 시키는 거죠, 흑돌을. 그리고 여기서 이제 백이 그냥 달릴 수도 있는데요. 이렇게 달리는 수의 의도는 뭐 아래서 살겠다 이것입니다. 만약 이게 안 뛰어져 있다면 이렇게 두면은요, 백이 그냥 쉽게 타개하는 수가 있는데요. 굳이 여기로 중앙 쪽으로 뛰어나갈 이유가 없습니다. 그래서 또 한 칸을 뛰고 백이 뛰어나갈 때요, 들여다보고 이을 때 이렇게 한 칸을 뛰는 것이 좋습니다. 뭐 어쨌거나 이런 식으로 두게 되면은 다음번에 흑이 막는 수가 강력한데요. 백이 쉽게 타개가 되지 않습니다. 자, 그리고 또 둘 수 있는 게 이렇게 들여다보는 수가 있죠. 요수의 의도는 흑이 막으면은요, 밀고 잇고 젖히고요. 젖히고 잇고 이으면은 이렇게 날일자로 넘어가게 됩니다. 그러면은 백은 짭짤한 실리를 얻었고요. 흑은 아직도 이 한 점, 백 한 점을 제대로 잡지를 못했습니다. 그래서 이때 아주 흑이 받는 수가 중요한데요. 어떻게 둬야 되느냐. 뭐 이어도 마찬가지로 백이 밀고 젖히고요. 막을 때 잇고 이으면 날일자로 넘어가게 됩니다. 그래서 흑은 위쪽에서 막아야 되는데요. 백이 막고 또 흑이 있습니다. 뭐 젖히면은 이때 들여다보고요.
막으면은 젖히고 백이 젖히면 단수치고 이을 때 흑이 단수 쳐서 백 두 점이 잡히게 됩니다. 그래서 백이 이어야 되는데 흑은 이제 한 칸 뛰어나가는 거죠. 이렇게 되면은 이제 백돌이 무거우니까 뭐 어떻게 뭐 두던 간에 또 여기서 손을 빼는 거는 호구가 너무 좋습니다. 두고두고 이 백돌이 공격하게 당하게 돼서 백이 한 칸 뛰어서 들어간 이유가 뭔가 근거를 확보하기 위함인데, 이거는 백이 뭐 강해진 건지 무거운 건지 이것이 구분이 가지 않습니다. 어쨌든 귀는 집이 안 되는 곳이고요. 그래서 이번 시간에 이제 백이 바짝 다가왔을 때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이 장면에서 흑의 이제 정수는 보통 일반적으로 이렇게 두는 거고, 또 백이 뛰면은 같이 뛴다 이것입니다. 그리고 여기서도 유명한 함정수가 있는데 뭐냐, 이렇게 들여다보는 수가 있습니다. 예, 일단 두 점을 끊겠다, 나와 끊겠다 이거죠. 그래서 이때 흑은 있고요. 바로 여기서 씌우는 것입니다. 이게 진짜 무서운 함정수에 나올 만한 이런 건데, 이렇다면 이제 흑이 나오고요. 백이 막을 때 끊습니다. 늘면은 밀어가겠다 이거죠. 그래서 백이 늘어서 받을 수밖에 없는데, 요때 바로 요때 붙이는 수가 있습니다. 그냥 이런 식으로 두는 거는 별로입니다. 그래서 붙이고 젖히면은 또 젖히고요. 나가면 나가고 이으면 이어서 요 상변과 백돌들이 분단이 돼서 이건 백이 망하게 되는 거죠. 여러분들 어떠십니까? 이번 5분 리슨 30번째 시강에서는 상수들이 정말 지겹도록 많이 두는 이 안쪽으로 다가오는 수법에 대해서 연구를 해봤는데요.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욱 재미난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